안녕하십니까. 매 순간을 새롭게 에이블 사회과학대학 정후보자 서효원,
불가능을 가능하게 부후보자 고란화입니다. 지금부터 학우 여러분께 100초 안에 기조와 공약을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블 사회과학대학은 도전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에이블 사회과학대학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공약으로 에이블 사회과학대학은 도전과 변화를 실천하겠습니다. 공약 첫 번째, 평화관의 지하환경 열악하다고 느끼지 않으셨나요? 에이블 사회과학대학이 평화관의 지하환경 개선해드리겠습니다. 환경 개선을 통해 공간의 활용도를 높이고 학우분들의 공간을 되찾아드리겠습니다.
공약 두 번째, 내가 생각하는 간식이 현실이 되었다면 학우분들이 직접 선택하는 간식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에이블 사회과학대학과 학우분들 간의 소통, 작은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공약 세 번째, 평화관의 핸드폰인 무인인쇄기 불편하지 않으셨나요? 무인인쇄기를 한 대 더 추가 설치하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학우분들의 원활한 학업생활을 위하여 스테이플러도 함께 배치하겠습니다.
공약 네 번째, 만남이 줄어들어 소통이 줄어들진 않으셨나요? 6개의 학과가 하나 되는 사회과학대학을 위해 간담회를 개최하여 소통의 장을 마련하겠습니다. 에이블 사회과학대학과 함께하는 간담회를 통해 학우 여러분의 다양한 피드백을 수렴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공약 다섯 번째, 상상 속의 축제 그립지 않으셨나요? 에이블 사회과학대학이 제3회 평화의 밤 가을 축제를 개최하겠습니다. 학우 여러분의 대학생활에 즐거움을 더하고 행복한 추억을 선사해드리겠습니다. 학우 여러분과의 약속 꼭 지키겠습니다.
지치지 않는 열정으로 에이블 사회과학대학이 에이블하겠습니다.
이상 에이블 사회과학대학의 서효원, 감사합니다.
고란화였습니다.